나를 향한
많이 나눠주실 거죠?
나를 향한
한 분씩이나 두 분씩 오셔가지고 같이 도와드리면 될 것 같아요.
나를 향한 주 사랑 넘치네.
하나, 둘, 셋.
우리 다시 한번 나를 향한 주 사랑 넘치네.
뭐 이런 활동들을 통해서 사랑을 정말 나누고 하나님 말씀처럼 실천하고 봉사하는 삶을 사- 통해서 뭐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들을 더 많이 이룰 수 있는 그런 삶을 살, 사는 것 같아서 뜻깊고 좋은 시간이었습니다.
이곳에서 우리 아이들하고 노니까 너무 더 행복해지고 기쁘고 더 자주 왔으면 좋겠어요.
오늘 이렇게 초등학교, 중학교 친구들이랑 같이 얘기를 나누고 뛰놀고 하면서 참 행복한 시간이었고요. 특히 이제 중학교 삼 학년 친구가 다 같이 축구하는 모습을 보고 어, 사람이 이렇게 많으니까 너무 좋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같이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다음에 또 오겠다고 약속을 했는데 <laughs> 추석 봉사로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
사랑의 교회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. 저희 애민보육원 아이들 위해서 이번 설 명절에도 잊지 않고 이렇게 찾아오셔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저희 아이들 오늘 덕분에 맛있는 붕어빵도 먹고 따뜻한 어묵도 먹고 성도님들과 축구도 하고 뛰어놀면서 아이들이 또 즐거운 시간 보냈습니다. 언제나 주님의 사랑을 함께 나누는 또 사랑의 교회 성도님들 감사드리고요. 저희 아이들 더 맑고 밝고 환하게 잘 성장할 수 있도록 저희도 노력하겠습니다. 보내주신 사랑에 감사드리고요. 모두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기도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할렐루야. 주님만을 찬양합니다. 주님의 사랑과 은혜에 감사하면서 나아갑니다. 아멘. 주님만이 우리의 죄를 씻기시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.